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3년 만에 해외여행을 갈 거예요. 원이야, 준비 다 했어?
아직 하고 있어.
자, 그리고 엄마는 엄마 짐 정리 다 했어?
아, 거의 다 했어.
오. 근데 아빠, 아빠 언제 갈 거야?
어? 아, 말 시키지 마. 지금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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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
아, 빨리 가야 돼.
아, 지금 늦었어.
아, 썸네일 만들어야지 오늘 영상.
안 돼, 빨리 가야 돼.
아.
안돼 안돼, 빨리 해야 돼. 이거 안 하면 못 가 우리.
어?
어?
뭐 다음 비행기 타자 그러면.
뭐라고?
아니 그럼 내년에 가면 되지 뭐.
어?
아니.
아니 썸네일을 만들고 영상을 올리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미리 가면 되구만.
아니 내가 미리, 내가 지금 며칠째 편집하고 있는 줄 알아?
아.
하루도 못 쉬고 여행 가기 위해서? 아니 지금 빨리, 빨리 안 되니까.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못 가면 되겠어?
어.
<laughs> 아, 아무튼 내 빨리 말 시키지 마. 내가 빨리 마무리해야 되니까.
아, 알았어, 빨리 해.
엄마하고 빨리 마무리나 해.
아, 알았어.
초코 우유랑 인사도 좀 하고.
나 우유한테 인사 좀 해.
난 초코야. 우리 잘 갔다 올게. 우유랑 싸우지 마.
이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엄마, 엄마 우유, 엄마 우유 봐봐.
알았지? 우유? 우유 왜? 우유도 가고 싶어? 우유도 같이 갈래? 어이구, 어이구, 카메라.
아이고, 캐리어 들어가가지고.
우유도 같이 가려고?
<laughs>
<laughs> 우유야, 우리 잘 놀다 올게.
아니 근데 너희들 준비 다 했니?
어, 아빠만 기다리고 있어.
어.
아, 나 빼고 다 된 거야?
어.
나도 옷은 다 입었어. 이것만 하면 돼.
감시해야겠다, 노는지.
와, 원이 마스크 가지고.
아니 여기 오지 마. 집중 안 돼. 빨리 가. 신경 쓰이니까 카메라도 좀 치워.
알았어.
우유가 자꾸
치워.
<laughs> 알았어.
야, 자꾸 들어가는데? 야, 같이 가려고 들어가, 자꾸.
우유가.
어, 우유 같이 가자고.
안 돼.
어, 그래, 우유 들어가.
안 돼.
<laughs> 따다, 이제 가만 따다.
아이고, 같이 가고 싶어서.
우유야, 같이 가자. <laughs>
아이, 귀여워.
자, 우유와 초코는 저희 지인분께서 한 번씩 와서 물도 갈아주시고 화장실도 치워주신대요. 아, 화장실은 좀 미안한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게 다 나의 인덕 덕분.
그래.
아닌데,
그래.
뭐, 왜?
아닌데, 그거 아닌데.
저희가 3년 만에 여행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 아직 썸네일 다 마무리를 못해서 비행기를 못 타면 정말 <laughs> 저 집에서 쫓겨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빨리 편집하러 갈게요. 자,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뭐 보고 있어.
빨리 해.
자, 가방을 다 쌌어요. 원이야, 오랜만에 나가니까 어때?
어? 어, 좋아.
엄마는?
완전 좋아.
버섯돌이는?
나 완전 좋아.
뭐야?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그런 거밖에 못하니?
아빠는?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침까지 뛰었어. 아, 진짜 저희가 코로나 터지고 나서 한 번도 못 나갔거든요. 우리가 마지막 간 해외여행이 어디지?
제주도.
상해.
아, 맞다, 상해.
어.
저희가 상해를 3년 몇 개월죠? 3년 전 아무튼
2009년, 2019년
2019년?
어.
연수로는 4년, 만으로는 한 3년.
어. 어.
아, 근데 지금 2시거든?
어.
늦는 거 아니야?
빨리 가야 돼.
우리 지각할 것 같아.
빨리 가자.
자, 저희가 오늘 비행기를 탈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아!
근데 아빠는 왜 이래 여유롭지? 지각해도 된다는 건가?
아니, 빨리 가자!
빨리 가자.
<laughs> 가자! 자, 가방 다 하나씩 들고 가세요.
아빠는?
이거 아빠.
아빠, 원이야, 그거 아빠 가방인데, 그거.
아빠 왜 작은 거 들어?
아니, 저거 카메라랑 노트북이랑 이런 거 내가
그럼 아빠가 두 개 들어.
아, 원이 짐인데.
어?
두 개.
아, 알았어, 가자!
아.
가자!
가자.
갑시다.
아빠 아무것도 안 드네.
초코야, 우유야, 잘 있어.
초코 우유 안녕.
아, 진짜 기분 좋다.
어.
그러니까.
근데 왜 또 일하러 가는 거 같지?
그러게.
아니, 놀러 가자.
아니야, 놀러 가는 거야.
가자.
자, 저희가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아빠, 지금 어디야?
여기가 의왕.
얼마나 걸려?
여기서 한 1시간? 1시간 안 걸린다. 한 50분? 비행기 타는 데는 문제 없겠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근데 아빠,
아,
응?
진짜 늦을 뻔했잖아, 아빠 때문에.
응.
아빠 때문이 아니라 아빠는 편집하느라 그런 거지. 썸네일이 얼마나 중요한데 썸네일 만들어 하고. 아빠 만약에 여행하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중에 선택하라면 아빠는 유튜브 업로드 영상을 선택할 것 같아.
그럼 뭐 우리끼리 갈 걸 그랬네.
<laughs> 이 나쁜 사람들아 같이 가야지.
그러니까.
그런 게 어딨어?
집에서 일만 해.
아빠가 업로드가 더 좋다며.
맞아.
내가 영상 찍어 아빠한테 던져줄게.
여행보다 업로드가 중요하다는 거지. 어떻게 여행이 실리? 여행이 당연히 더 좋지. 야, 진짜 3년 만에 여행 가는 거예요.
아, 진짜 오랜만이다.
야, 이 길을 얼마 만에 가냐?
어, 진짜.
인천공항 가는 길. 아, 좋아 좋아.
그래서 우리 어느 나라 가는데?
우리 코타키나발루,
아?
어?
말레이시아.
아.
아,
아, 둘이야, 초코. <laughs>
아, 거기도 아마
아,
왜?
호텔에 두리안 들고 못 들어가게 할 거야.
응.
인도네시아 가면 입구에 딱 적혀 있거든.
응.
두리안 들고 객실에 들어갈 수 없다고.
먹고 들어갈 거야.
아, 혼자 먹고 와.
어, 혼자서.
그리고 양치하고 들어와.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그 뭐 빼먹은 거 없지 다들?
아!
필요한 게임은 다 챙겼어.
야, 게임이 중요하냐?
필요한 그림은 다 챙겼어, 그림 그릴 거.
<laughs> 왜?
큰일 났어. 내 코바늘하고 실.
코바늘? 코바늘?
아,
아니!
아니.
실뜨기 할 때 쓰는 바늘.
아, 실뜨기 아니라 뜨개질!
아, 뜨개질, 그래, 뜨개질.
그 버둥이님들 다들 아시죠? 엄마의 취미 뜨개질.
<laughs>
어,
엄마가 진짜 안 올리지만 요즘 매일 뜨개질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코타키나발루 가는데 비행시간이 5시간 반? 6시간 이 정도 걸리는데 난 꼭 비행기 타면 뜨개질 할 거야 이러면서 준비물을 챙기는 줄 알았는데 안 가져갔대요.
어떡해.
축하해. 아무튼 엄마만 준비물을 빼먹었네요. 우리는 다 챙겼어. 잘했어.
아, 근데 아빠, 몇 시 비행기야?
응? 아, 6시 비행기. 6시 비행기인데 지금 시간이 3시거든?
응.
우리가 도착 시간이 3시 40분이니까 뭐 2시간 20분 전? 괜찮은 것 같아.
와.
어.
아, 근데 엄마 쇼핑할 시간은 별로 없을 수도 있어. 만약에 공항에 사람이 많으면 엄마는 쇼핑을 못 할 것 같아요.
쇼핑은 무조건 할 거예요.
야, 면세점도 얼마 만에 가냐?
어.
아, 나 그러고 보니까 공항에서 언제 색연필 샀었는데.
아, 그거 하나 더 사줄까?
어, 아빠 카드로.
오케이, 알았어. 아, 아빠 카드로.
더 비싼 거.
너희들은 몸 하면 아빠 카드냐?
응.
아빠가 부자니까.
뭔 소리야. 어차피 아빠 돈이 아빠 돈이고 엄마 돈이 아빠 돈이야.
아?
어?
어?
그러니까 부자라는 거지.
<laughs> 아무튼 오늘이 제일 좋아.
이게 무슨 말이야?
어.
어, 맞아.
맞아.
여행 가는 날.
어.
집에 돌아오기 전날이 제일 최악이야, 기분.
그지, 최악이지. 지금이 제일 좋지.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딱 영상 올라왔을 때 그거 보면 또, 아, 저때로 돌아가고 싶어 하면서.
어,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
어.
맞아, 맞아. 더 놀려고.
그냥 우리 가지 말고 이렇게 매일매일 할까? 우리 오늘 여행 간다 하면서 공항 가고 집에 오고, 우리 여행 간다 공항 가고 집에 오고.
아이고, 아니.
공항에
하나도 안
<laughs>
출근하니?
즐거워, 그러면.
원이야, 이쪽으로 와.
휴대폰하고 다 챙겼지?
아빠, 이거 어떻게.
아빠 가방 좀 줘. 어우, 쌀쌀하다 여기는.
아유. 어.
갑시다.
이제 아빠하고 오빠하고 바뀐 것 같은데?
어?
아빠하고 오빠하고
아빠 왜 작은 거 들어?
이게 더 무거워.
아, 진짜?
이게 제일 무겁지 않아?
내가 들어봤어요. 캐리어 자체는 저게 제일 무거워.
야, 이게 3년 만이냐?
어.
코로나 끝나고 처음이다.
어.
에스컬레이터도 3년 만에 타.
어.
그냥 에스컬레이터 아니고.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아.
캐리어도.
늦었어, 늦었어. 빨리 가.
아, 진짜.
얘들아 빨리 와. 야야야, 빨리 가자. 우리 때문에 비행기 못 뜨겠다.
나 쇼핑도 못 하겠다, 진짜.
<laughs> 쇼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금.
아, 내 사고 싶은 거 그냥 지나가.
엄마 시계 보자. 지금 몇 분 시계 보여주세요. 자, 지금 시간이 5시 25분. 아니, 이게 트랜스퍼만 안 타도 시간이 조금 남는데 이것까지 타야 되니까 시간이 부족해.
어. 아, 배고파.
우리 빵이라도 사고 갈까?
어.
오케이, 빵 사고 타자.
그래.
어.
나도 소세지 빵.
나 치즈빵.
나도 소스 있다.
나는 피자 한 판.
아?
어?
난 치킨 한 개. 한 마리.
안 돼. 떠나면 안 돼. 떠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떠나지 마. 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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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야, 이쪽, 이쪽, 이쪽. 시간이 없어. 너희들 어디 가? <laughs> 늦었지만 비행기 탔다.
아유, 힘들어.
<laughs> 배고파 죽겠어. 밥도 못 먹었어, 우리.
나,
힘들어 죽겠어, 아빠 때문에.
원이는 콜라 먹어?
아,
내 거 뺏어 먹었어.
도넛 줘.
없어, 아빠가 없어. 이거밖에 없더라.
그거밖에 없다고?
어.
진짜 있는 거 다 긁고 온 거야?
엄청 많아.
아, 그래?
어.
아, 사람들이 다 밥을 못 먹었나 보다.
어.
자, 힘들게 비행기 탔어요.
안 타는 거 아니야?
그랬으면 좋겠어.
내 옆자리 비었으면 좋겠어. 난 누워가지고.
<laughs> 뭐라고?
아, 저기, 나 사람 또 새로 탄다. 두 사람이야.
아이,
아, 왠지 촉이 안 좋아. 지금 앞에 탔거든? 아니, 근데 한 8명이 몰려와.
아이.
저 뒤에 사람 눈빛이 이상해. 왠지 뒤로 올려오는 <laughs> 눈빛인데.
아, 여기 오고 있구나.
숫자가 근처 같아.
감사합니다. 코타키나발루까지 가는 진에어 061편 잠시 후에 출입문 닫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Zero flight.
빨리 안 출발 안 해?
없어, 없어.
출발 안 해?
탑승 마감된 것 같은데. 잠깐 저기 뒤에 그 파마한 사람이 들어올라오는 것 같거든.
이제 사람 없어. <laughs> 뭐야?
봐봐, 평소에 착하게 사니까 나에게 이런 복이 있잖아.
아이, 또 시작한다. 또 시작한다. 아이, 또 시작한다.
아, 이 내 혼자. 아니, 나 아까 탈 때, 역시 이코노미는 좁다 이래 생각했거든.
가는
어,
엄청 넓어.
어, 넓어.
뭐하냐? 너 면세품 살려고 채워나?
아니, 이거 뭔지 모르겠어.
난 이거 사줘, 아빠.
아니, 아까 안 사고 뭐 했니?
근데 늦었잖아.
<laughs> 야, 넌 출발도 안 했는데 게임이나 하고 있니?
어.
에휴,
배고파.
나도 배고파. <laughs> 그래도 오늘 자리에 복이 있어서 나는 좋아. 나 편집 다 못했는데 편집이나 해야겠다.
일을 해. 나 자고 있을게.
아빠는 놀러가도 일해야 돼요. 비행기 뜨는 거 오랜만이다. 뭐야? 불쌍하다. 밥도 못 먹고 라면 먹고 있어.
어?
우리 시간이 부족해서 밥도 못 먹고 라면 먹고 있어.
그러니까.
불쌍해. 저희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 근데 맛있지?
어, 맛있어.
버섯돌이 지금 잠이 와서 자고 있는데 아빠가 일하고 있어요. 원이야, 잠이 안 와? 깼어?
아직 시간 한참 남았어.
아빠 아직도 일하고 있어?
택시 타는 데가 어디야 도대체?
모르겠는데.
택시 타는 데가 어디야 여기? 택시 타는 데가 어디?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처음 봐.
아빠가 영어 할 줄 알아?
아빠 물어보고 왔어. 저기 스타벅스 있는데 스타벅스 맞은편에 가면 택시 스테이션이래.
아, 그래?
너희들 아까 땡땡이 칠 때 다 물어보고 왔어.
뭘 누가 땡땡 쳤어?
아유, 얘네들 아빠 없으면 어떡하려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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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근데 스타벅스가 안 보이는데?
저기 있어.
보여?
어, 저기 있어.
아, 진짜 보여?
어, 있어. 엄마.
아니, 진짜 보이냐고.
어, 안 보여.